아침에 후닥닥 챙겨 먹고 나왔어요. 제가 해야 될 일들이 또 있습니다. 이게 비가 부슬부슬 오니까 차 정비는 못하겠고 그냥 파트 좀 사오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 트럭 그 타이어 바람 빠졌을 때 있는 이 타이어 저기 그 에어 호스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이게 지금 갈라졌죠. 그래서 이걸 잘라서 이 끝에 피팅을 좀 사서 한번 고쳐보려고요. 요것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홈디포 가서 요 가스 propane요 이거 저거 다른 걸로 바꿔가지고 리필을 하던지 주로 바꿔주는 것 같아. Empty는 집어넣고 요거 홈디포도 갔다 오고요. 그리고 제가 사야 될 거, 그 볼보 딜러에서 사야 될 것들을 좀 적어봤는데 뭐야, water filter하고 엔진 에어 필터하고 steer gearbox filter하고 뭐 이것저것 많습니다. 예. 이 주말에도요, 늦잠을 자버리면 아침에 할 일을 못해요. 그래서 애들이 일어나기 전에 아침 일찍 이렇게 움직이고 제가 해야 될 일들을 다 해놓고, 또 이제 아이들은 주말이면 좀 늦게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말에도 이 차 트럭 정비 같은 것도 좀 손 좀 보고 또 파트도 좀 사놓고, 오늘 비가 와서 좀 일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포트워스 그 볼보 딜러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쪽 가서 파트 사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홈디포까지 들리는 거를 영상에 좀 집어넣으려고요. 예, 주말에도 종종 텍사스 트럭커 주말은 어떻게 지내는지 이런저런 다양한 모습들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한국도 지금 불금이죠. 뭐 주말이라고 해서 재밌게 나가 노시지도 못하고 이 코로나 때문에 참 답답합니다.
비가 오면은 항상 생각나는 그 사람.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저는요, 13살 때 이민을 왔지만 옛날 할머니가 즐겨 부르던 그런 노래들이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들었던 노래들이 평생 가는 것 같아요. 평생. 예. 그냥 무의식적으로 지나가는 그 멜로디가 이 아침 또 그 제목도 모르겠어요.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있죠? 누가 생각나십니까? 비 오면은 이게 튀김 같은 거 먹고 싶잖아요. 부침개. 35분 southbound downtown Fort Worth 쪽으로 안개가 많이 꼈네요. 이런 날에는 움직이기 싫지만 해야 될 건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아직 공사들이 안 끝난 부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보시다시피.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그 사람. 이 길들이 잘 보이질 않네요. 이게 차가 낮아가지고. 트럭으로 찍으면 아까 그 저 위에 freeway들 다 보일 텐데 제가 아무리 미국에 오래 살았다 해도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외국 사람들하고 그렇게 뭘까 이렇게 정이 안 간다고는 얘기하면 좀 냉정하지만 한국 분들하고 이렇게 어울리면서 시간을 보내는 거하고 외국 분들하고 시간을 보내는 거하고는 느낌 자체가 많이 틀려요. 같은 친구라고 해도 한국 사람끼리 놀 때가 더 재밌어요. 이 한국 사람이 또 정도 많잖아요, 서로. 미국에선 더 그런 것 같아요. 특히 텍사스에서 한국 사람 보면 더 반갑고 그렇죠. 아무튼 볼보에 지금 도착을 했어요.
Very careful.
The bolts for the headlight, you said, right?
Right, they hold the headlight to the bunch.
Yeah, back there. So I think you have it.
We're missing a couple things. I just want to see what's actually supposed to be there.
With 3 or 4. Okay.
And how much is gallon? How much is a gallon? How much is y'all gallon?
Everything they touched, they put together. It took years to get.
I got your number, 817-676-1272.
제 트럭은 볼보 딜러에 들어간 지 꽤 됐죠. Warranty 끝나고 난 다음에는 그 이후로 볼보 딜러에 들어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왜냐면 너무 비싸고 오래 걸리고 하여튼 여기 오면 엄청 깨져요, 돈. 그냥 개인 mechanic들이 훨씬 더 잘 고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딜러에 들어오면은 이제 멀리 나오셔가지고 트럭을 맡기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여기서 며칠이건 이제 차를 기다리는 곳이죠. 해야 되고 제가 산 게 이제 power steering 그 기어 오일 들어가는 그 필터가 있습니다. 그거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water filter, coolant filter 하나 샀고요. 제가 원래 Fleetguard 사는데 Fleetguard가 없어서 그냥 도널슨 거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커튼, 제 앞에 차숙할 때 커튼 요 hook이 깨져가지고 요거 5개 사고, 그 다음에 엔진 필터, 에어 필터, 엔진 에어 필터 샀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 148불 나왔어요. 제가 account가 있어서 조금 discount가 됐어요. 45불인데 36불 조금씩 discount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나왔고요.
보시게 되면 air filter 같은 경우는 요거 91불인데 65불. 요거 air filter. 네, air filter 뜯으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한 6개월에 한 번에서 1년에 한 번씩, 저는 한 6개월에 한 번씩 그냥 바꿔주는데, 그 air hose, pressure air hose 같은 걸로 pressure air 요거를 지금 닦아주면 돼요. 한 3개월에 한 번씩은, 한 달에 한 번이라든지. 이 흙 있는데 먼지 많은 데 가서 더러워질 경우가 있거든요. 항상 air filter 깨끗해야지 이 트럭이 좋은 깨끗한 air를 마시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지금 거기 있는지 요거를 깜빡했네요. 요거 들어가서 다시 한번 물어봐야 되고, 이것도 하나에 뭐 1불 얼마라고요 해가지고 그거 지금 5개 사고, let me see, air filter. 요게 좀 비싸네요. 이게 part number 233? 233? 어유, 요 조그만 게 25불이야. 아, 요거는 다음부터는 여기서 하면 안 되겠네. 내가 인터넷으로 오다하면 더 쌀 텐데. Anyways, 이게 오리지널이라서, 오리지널 볼보 거라서 뭐 믿을 수는 있겠죠. Coolant filter 도널슨 거를 샀어요. 저는 원래 Fleetguard를 쓰는데 이 볼보 딜러에서 Fleetguard가 다 나갔다고. 이렇게 생긴 게 Fleetguard 필터가 없어서 뭐 이거는 6개월에 한 번씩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이 밑에 요게 coolant filter, water filter, 여기 스위치가 있거든요. On 하고 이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돌리면 off예요. 이걸 먼저 off를 하고 이 필터를 빼겠습니다.
네, off로 지금 하고 오른쪽으로 하면은 on, off. 그렇게 더럽지는 않네요. 다 한 다음에 스위치를 열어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power steering 오일 필터가 여기 안에 있거든요. 이거를 제가 교환하겠습니다. 이 필터 뚜껑이 빠지거든요. 여기서 빠져서 새 필터에다 넣으면 됩니다.
저희 그 차가, 제가 타는 차가 너무 더러워서 car wash, Express car wash 가서 좀 세차를 하려고요. 제가 타고 다니는 차는 2010년형, 이 차도 2010년형이에요. 제 트럭하고 똑같은 연도수. 2010년 베라크루즈, 현대 베라크루즈. 예, 그거 타고 다닙니다, 제가. 제가 처음 여기 왔을 때 저 car wash Express가 3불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5불로 올랐어요. 제 트럭 주차하는 데서 2분도 안 걸려요. 바로 뒤에 아침부터 나오셔서 세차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들어가서 돈 넣으면은 깔끔하게 세차를 해줍니다.
Car wash. Please proceed by following the directions on the signs ahead. And thank you again for your car wash.
Thank you.
Brought back so many terrible memories of that show and that movie, and there's.
5불짜리 치고는 잘 됐어요. 타이어 드레싱도 다 돼 있고. 2010 Veracruz 아직도 쌩쌩하게 잘 달려주는 우리 대한민국의 현대. 이제 좀 있으면은 카니발이 나온다는데 그 미니밴 카니발 꼭 풀 옵션으로 사서 우리 아이들이랑 편안하게 놀러 다니려고. Anyways, 여기 5불짜리 car wash 잘 하고 갑니다. 저희 동네 타겟에 왔습니다. 텍사스는 타겟도 이렇게 커요.